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번에 새로 출시된 마담 엘리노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번에 출시된 마담 엘리노어는요, 그야말로 전체적인 색감이, 어, 가을 느낌이 굉장히 완연한 그런 느-, 어, 드레스인데, 어, 같은 종류의 같은 패턴의 원단인데 색깔만 달라요. 그래서 이 금박 전사가 되어 있는데, 이 금박 전사는 어, 특히 금가루가 절대 떨어지지 않는 고품, 고품질의 그런 그 원단 염색 가공으로 나염이 되어 있는, 어, 수입 원단이에요. 제가 굉장히 아끼고 있었던 원단인데 이번에, 어, 엘리노어를 위해서 제가 이제, 어, 개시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엘리노어 전체적인 색감이 녹색과 올리브 그린인데 거기에 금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단추랄지 뭐 저기 목걸이, 귀걸이 이런 거는 제가 금색으로 포인트를 넣어준 거고요. 어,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카키색 레이스를 염색을 해서, 어, 염색을 해서 이제 양산을 만들어줬는데, 이 양산은 늘 돌 아뜰리에에서 출시된 펴져, 펴져 있는 양산을 할 때 쓰이는 이 안에 보형질이 들어가 있어서 그 위에 레이스만 이렇게 접착제로 발라주면 되는 간단한 기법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들어간 부자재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이 털은요, 어, 붙이는 거 어려우시지 않으세요? 이 털 끝부분에 글루 실리콘을 발라서 꽃꽂이하듯이 이렇게 세워서 한 십 분 정도만 이렇게 붙이고, 아, 십 초 정도만 <laughs> 붙이고 있으시면 충분히 원하는 모양이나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하세요. 그래서 헤어 연출이나 뭐 이런 거는 늘 전반적으로 해왔던 그런 기법이랑 크게 달라지진 않고, 어, 이번에 단지 이제 다시 불, 어, 이런 그 bustle 스타일의 드레스를 시도한 이유는 지난번 마담 해리스 패턴이 굉장히 완벽하게 표현이 됐지만 그래도 더 좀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그 실루엣, 뭐 강조하고 싶은 부분, 이런 트리밍을 갖다가 제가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, 어, 패턴 수정을 좀 더 해서 더 좀, 어, 핏감이 좀 더 안정적이고 더 자연스러운 그러한 자켓을 구현을 해봤습니다. 음, 수입 레이스 이런 띠 같은 것도요, 적절하게 사용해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악센트가 되어져 있고요. 이런 동일한 레이스 띠로 모자도 둘러주고, 이 모자는 더 어렵지 않아요. 패턴에 저기 원단을 씌워서 그냥 뒤로 묶어주는 그런 스타일, 약간 스튜어디스, 어, 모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어, 한 번도 안 해봤던 그런 기법이라 이번에 한번 사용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. 어, 특히 이번에 그 올리브 그린 원단으로 리본과 뒤에 이제 이 트레인은, 뒤에 트레인은 두 번 주름을 줬어요.
어, 이쪽에 한번 주름을 줘서 뭉쳐줬고요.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단계로 요 밑에쯤, 설명서에는 아마 적절한 사이즈로 표기가 되어 있을 거고, 뒤로 보면은 그냥 이렇게 주름이 풍성하게 잡혀져 있는 그런 트리밍으로 보이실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리 이 마담 엘리노어는요, 어, 좀 고급감 있는, 원단 자체도 좀 고가예요. 어, 지난번 마담 해리스보다는 원단 자체가 굉장히 고가고, 어, 수입 원단이다 보니까 어, 이런 좀 표현에 있어서 뭐 수입이 다가 아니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이 비싼 건 다 이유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고가의 그 원단으로 된 드레스의 그 실루엣이며 뭐 이런 표현이며 이런 느낌은 굉장히 많이 잘 살려준 것 같아요. 어, 이번에 이 마담 엘리노어는요, 어, 두 번째 그 bustle 패턴 그 업그레이드 버전이기 때문에 아마 뭐 당분간은 돌 아뜰리에에서는 bustle 스타일이 더 이상 이렇게 약간은 좀 시일이 오래 걸릴 거예요. 다시 나오기까지. 어, 너무 bustle이 두 개 연달아 나왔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번에 음, 이 마담 엘리노어 어, 이렇게 동영상으로 좀 부족하나마 이렇게 많이 보셨는데요. 주변이 좀 지저분해서 <laughs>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. 여튼 굉장히 많이 신경 써서 만든, 어, 저한테는 굉장히 큰 애착이 가는 작품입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가을 행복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